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으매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야기를 살펴보면 결국 하나님 누구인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노예로부터 구출해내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 약속을 지키신 것이죠. 신실하게. 그들이 큰 민족이 되고 가나안 땅을 그들은 얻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민족이 언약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말씀하신 진멸하라는 명령을 지키지 않았고 가나안 땅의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 그들을 보면서 한탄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했지만 이스라엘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다는 것이죠. 이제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자신들 스스로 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하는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그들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힘들게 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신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이런 말에 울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예배를 보면서 이 눈물과 예배를 좀 돌아보게 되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행동을 후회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물을 흘렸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들의 삶이 과연 그러면 변화되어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울면서 후회하며 예배를 드렸는데 그런데 그들의 삶은 어떠했는가? 사사기를 살펴보면 그들의 삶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예배가, 그 울면서 드렸던 그 예배가 그들의 삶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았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때때로 울면, 감정적으로 슬프고 후회하면 무언가 다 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울며 예배할 때 우리는 그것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통해서 나의 삶이 하나님께 맞춰지는 변화의 과정을 겪기 위한 그런 방법인 것이죠. 눈물이 우리의 삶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그 눈물은 그냥 후회로 끝나고 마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여호수아가 죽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를 누렸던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1세대들이 또 죽었습니다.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세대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된 것이 하나님 때문인데, 그런데 이제 새로운 세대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는 우선 믿음의 선조들이 자신의 후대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이고, 또한 두 번째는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는 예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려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들의 예배가 과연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는 예배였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세대들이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음 세대들, 새로운 세대들이 그렇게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생각한 것 중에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책망하시고 그들에게 이야기하시고 또 그들은 눈물 흘리면서 예배했지만 그 예배가, 그 눈물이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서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들은 계속해서 그곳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눈물도 계속 흘렸겠죠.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삶은 사사기를 살펴보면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자신의 삶을 눈물 흘리면서 후회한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뜻을 알아가고 내 삶에 그 말씀이 드러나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무엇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에 안 빠지고 교회에 나온다고 그것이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으로 내 삶의 방향을 틀어야만 하는 것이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배 의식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에 안 빠지고 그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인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의 예배는 그야말로 제의에 머무른 예배입니다. 결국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11절부터 나오는 여호수아 이후의 새로운 세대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왜 몰랐는가? 하나님을 알고 경험한 세대가 그들에게 하나님을 올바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예배드리는 그 행위가 없었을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제의적인 예배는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러나 문제는 제의적인 예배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그러니까 그들은 예배를 드렸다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 예배하지 않은 것입니다. 거기에는 믿음의 선조들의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조의 책임이 다가 아니라 자기 자신들에게도 책임이 있는 것이죠. 한국교회가 쇠퇴기에 있다고 말합니다. 교회에는 젊은 사람들, 다음 세대들을 찾아보기 점점점 힘듭니다. 이는 믿음의 선배인 전 세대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알려주지 않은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 한국 교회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그야말로 열정적으로 예배했고 기도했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폭발적인 교회의 성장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눈물의 예배, 열정적인 예배가 과연 그들의 삶으로 이어졌는가 생각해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부끄러운 부분들이 많은 것이죠. 예배가 우리에게도 어쩌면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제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알려는 의지보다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고 그 제의를 온전히 드림으로 만족하는 것으로 끝나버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다음 세대도 부모님을 쫓아서 그 예배에 참여했지만 제의적인 예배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우리의 예배를 좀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교회에 머물러 있는 우리의 예배가 온전하지 않다면 앞으로 한국 교회의 다음 세대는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 사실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무언가 프로그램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끊임없이 맞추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그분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이 재개편되어지는 일이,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매일매일 지속되어지고 우리가 제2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큐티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그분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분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를 점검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온전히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